24타경 44747. 월성e편한세상 56평 3층. 건축연도 2009년 1097세대. 입찰기일 25년 6월 10일. 유찰가 5억 6,560만원. 본건은 대구광역시 달서구 월성동 소재 대구조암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근린생활시설, 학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1호선 월배역 838m, 1호선 상인역 860m 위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합니다. 상인역, 조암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합니다. 25층 중 3층 거실 방향 남동향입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 포베이 구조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8억 3천만원 14층 거래되었습니다. KB시세 8억 5,500만원. 네이버 최저가 8억 5천만원입니다. 전화상담 010-9558-2597.